같은 곳을 돌아보는 너의 두 눈이 좋아.
안녕하세요.
뻔한 세상에서
다시 왔습니다.
놀라셨죠, 여러분? 한 시간이 지나가지고.
제가 한 시간이 돼가지고 라이브가 자동으로 꺼지더라고요.
네.
그래가지고
늘 같은 곳
자, 여기도 꺼졌네. 여기 다시.
너와 내 시간 속에
한 시간이 지나서 라이브가 꺼져가지고 다시 켰습니다.
오오오야
문제가 발생했습니다.
아.
음, 일단 핸드폰으로. 음.
버린다 해도. 다들 나이가 어떻게 되시나요? 늘 같은 곳을
아, 들어오자마자 아주 흥미로운 끝이 될 뻔했어요. 죄송해요. <laughs> 그러니까 저희가, 저희가 끈 게 아니고 자동으로 꺼졌어요. 예.
내 눈이 좋아.
어, 바로 들어오셨어, 다들.
열일곱 살 고삼. 고삼이요? 공오 공오 년생.
제가 고삼이에요.
아 진짜?
예. 동갑이시네.
대충 너네랑 비슷해. 비슷해요? <laughs>
순간 세상을 잃었어. <laughs>
한
<laughs>
죄송해요.
살이요.
순간 세상을 잃으셨대.
<laughs> 죄송해요.
<laughs>
스무 살.
한 살, 두 살. 맞습니까? 정확합니까?
오, 오십팔 년 개띠요. <laughs> 오십팔 년이요?
다들 시력 좋아?
고삼. 저는 고이에요.
시력 안 좋습니다.
저 지금 렌즈를 안 껴가지고.
저 지금 렌즈 껴가지고 그래도 보이는 거예요. 제 볼이야? 애기야.
허위사실 유포로 꺼버린 줄 알았다고.
<laughs>
<laughs>
천사살! 천사님이시네.
뱃살.
뱃살. 저한테 많이 있는 거죠.
먹을 만큼 먹음. <laughs> 네?
또 다, 또 질문 올려주시면 저희가 읽고, 네,
질문 또 있을까?
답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연아 사랑해.
어떤 정연인가요? 투정현인가요? 사랑합니다.
정연, 우리 이제 약간 이렇게 정해놓자.
음.
정연아라고 하시면 저희 둘 다라고 받아들이겠습니다.
아, 그래요.
음, 둘을 통칭으로 이제 받아들일게요.
좋다. 아, 좋다, 좋다, 좋다.
근데 성을 붙이시면 이제 나눠 말하시는 거고.
음, 음, 이정현이나 아니면 이정문정 뭐 이런 식으로 나눠주시면, 네, 나눠주시면은 저희가 그래서 정연아 오늘 액세서리 개수는 이라고 하셨으니까 저희 둘 다겠죠?
음. 그렇게 하면 음, 좋을 것 같아요. 그렇죠? <laughs> 저는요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한, 열하나네요, 오늘은.
왜 이렇게 많아졌어? 반지는요?
이게 오늘도 이제 싹 이제 매일매일 갈잖아, 내가.
네, 네.
바꾸잖아. 오늘도 바꿨어.
반지도 포함인가요? 열한 개가?
아니네. 열둘, 열셋, 열네, 열다, 열여섯 개네요. 더 많아졌네.
목걸이도 포함인가요?
열일곱 개네요.
<laughs> 뭐가 이렇게 많아?
뭐야?
<laughs> 와.
저는 딱 세 개입니다. 이쪽에 팔찌가 세 개 있어요.
음.
어떻게 지내지? 에이스, 에이에스엠알 해달라고요?
에이에스엠알?
안녕하세요. 오늘은 에이에스엠알 해볼 거예요.
들리시나?
안 들리실 것 같아.
안 들리실 것 같지? 어.
<laughs>
반지 보여달래.
반지요?
응.
반지? 여기 있어요. 보이시나요? 여기 세 개 있고 여기 두 개 있습니다.
세 개를 한 손가락에 끼셨네요.
한 손가락에 세 개. 근데 이, 이게 두꺼운 거 하나를 맨 밑에 깔고 그 다음에 얇은 거 하나를 중간에 하고 그 다음에 두꺼운 걸로 이제 약간 덮개 햄버거처럼 이렇게 쌓았어.
얇, 얇은 거여가지고. 음. 마무리. 음. 문정현 오빠라도 불러, 오빠라고 불러도 될까요? 네, 그럼요.
자기 vs 안 자기. 자기.
이것도 제가 <laughs> 자기.
<laughs> 문정현 유월 모의고사 쳤나요?
네!
썼어?
네, 쳤어요.
셋이서 귀미채를 해줘. 저희 인스타 들어가시면 마련돼 있답니다.
네, 한 명씩.
야, 이거 이거
네.
네, 있어요.
박한빈 아들 vs 아이들, 아들이 박한빈.
오!
와, 이거 좀 역대급 질문인데요?
내 아들이 되냐 아니면 아들이 나냐.
오! 아!
우와.
잠깐만, 이건
아니, 반응이 왜 이렇게 싫어하는 반응이야? <laughs> 아, 너네 나가라. 너네 나가. 너, 너네 나가. 너네 나가 나가 나가.
일단, 일단 박한빈, 박한빈 아들이 되면
혼자 할게요. 나는 아들이 생기면은 진짜 프리할 것 같아. 놀러 갈 거야? 놀러 가.
진짜?
어, 친구 집에 잘 거야? 자. 왜냐면 제가 그게 안 됐거든요. <laughs> 제가 안 됐어요.
아, 아, 나도 그럴 것 같다. 근데 나중에 만약에 아빠 되면 아직 한참 먼 일이지만.
한참 멀었지.
음.
저는 아들이면은 다 돼요. 근데 딸이면 잘 살짝 안 될 것 같아요. <laughs> 잊어버리나.
근데 한빈이 형이 아들이 제 아들이 되면 어, 감당 안 돼.
왜?
어, 안 돼, 안 돼.
맨날 감당 안 된대. 다섯 살도 감당 안 되고.
난, 난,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팔찌?
What's in my, What's in my bag 가자.
가방이 없어요, 저희 지금.
음.
네, 이건 진짜 나중에 저희가 준비해서 한번 해드릴게요.
가방을 음. 네.
근데 가방에 뭐 든 게 없어서 나는 딱히 특별하게.
다이스키. 어, 스키, 스키 이렇게 하는 거 맞나? 스키 스키다요.
스키다요.
기말 화이팅 하세요.
기말고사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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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말고사 화이팅!
화이팅!
할 수 있어요.
열심히 하신 만큼 좋은 결과가 나올 거예요. 음.
어, 뭐야?
かわいい.
아, 이거 카와이구나.
ありがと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
저 히라가나 약간 헷갈리는 거 몇 개 빼고는 다 읽어요.
저도 옛날에 한번 외웠었는데 지금 다 까먹었어요.
음. 나도 좀 까먹었어.
셋이 손 크기 제일 잘 나왔는데?
까먹었어.
손 크기.
손 크기?
근데 나 손이 그렇게 크진 않아서.
문, 문정도 크지 않나? 손?
저 손 진짜 커요.
그지?
대결 한번 해볼까? 어, 나 손이 땀이 너무 많아.
문정현이 아마 제일 클걸?
제가 더, 살짝 더 크네요.
어, 네가 커. 아니, 얘들아, 이거 너무 <laughs>
어, 정현이 형이 살짝 더 크다.
어, 살짝 크다.
손 크기, 손
우와.
응, 와.
크기 대왕.
저는 약간 손가락이 긴데.
어.
나도. 나도 손가락이 긴 편이야.
음.
어, 그거, 아. 문정현 젤리팝 제발 릴스 찍어주라. 젤리팝이 처음에는 진짜 안무가 너무 어려웠어요.
젤리파?
진짜로. 너무 어려웠고 그 댄스, 아, 그 킬링 파트 정할 때도 한 오 분 했었나? 오 분 딱 따고 바로 한 거였어가지고.
어, 진짜?
근데 진짜 어려웠어요. 진짜 어려웠어요.
젤리팝 어려웠어.
젤리팝 너무 어려웠어.
음.
근데 저는 그, 그 스위치 때가 진짜 라이브였거든요. 근데 싹 다 라이브였는데 스위치 때는 진짜 숨이 헐떡거렸어. 너무 힘들어가지고 그 안무가 계속 이렇게, 이렇게 방방 리듬이었어가지고 너무
음, 맞아. 테레 형이 좀 힘들죠.
진짜 힘들었을 것 같아.
음.
힘들었었어.
어.
중국말 좀 해주세요. 중국말? 중국어? 중국어.
我爱你.
아, 사랑해가 我爱你인가?
음.
我爱你.
언젠가 연기도 하고 싶어요? 저 <laughs> 연기하고 싶죠.
연, 연기, 예.
근데 저희가 연기 수업을 한번 들었었어요.
맞아요.
음.
아무래도, 아무래도 아역을 했다 보니까 연기도 재밌을 것 같아요.
아무래도. <laughs>
음.
자신 있습니다. 셋이서 여행 가보고 싶은 곳?
표정이 셋이서
나 진짜 근데 셋이서 진짜 여행 한번 가고 싶어.
그냥 집 앞.
진짜.
가고 싶은 곳이 집 앞이라고요?
<laughs> 셋이서 집 앞.
진짜 진짜 정없다 진짜.
너 우리랑 가고 싶은 데가 없, 없는 거
진짜 정없다.
아니 아니
아니야?
와,
아니
와, 진짜.
너무해.
뭔가 아니 어디 놀러 가면 내가 얘네를 챙겨야 될 것 같아.
허.
뭔가
아니, 아니, 우리 알아서 잘해.
아니 아니 아니.
우리 알아서 잘해.
뭔가 내가 성격이 급해가지고.
어.
저도 급해요.
아니야, 너 나보다 안 급해. 아 근데 그것도 있어. 우리가 제가 성격이 진짜 너무 급하거든요. 진짜 너무 급한데 아 <laughs> 성격이 너무 급한데 이제 이정현이랑 어디 그 엄청 줄 서서 기다리는 음식점을 갔는데 딱 앉자마자 직원분이 오셔가지고 주문을 바로 받는 거예요.
아, 그거?
저 그냥 앉았는데 그래서 주문을 <laughs> 받는데 저희가 아 앉자마자 생각을 해야 되니까 어, 어 고민을 하려고 했는데 아 그러면 고민하신 거면 저희가 나중에 오겠다 하셨는데 너무 바빠 보이셔가지고 저희가 그때 주문을 안, 안 하면 안 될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막, 막 진짜 너무 바쁘셨어요. 그래가지고 저희가 와 나보다 급한 사람 처음 봤다 그래가지고 신기했던 적이 한 번 있었어요.
맞아. 지- 진짜 근데 엄청 바쁘셔.
근데 진짜 어 진짜 바쁘셨어.
어.
언제 왔어요? 저 있었어요.
그 피티 끝나고.
나 없었나 보다.
음. 같은 곳을 바라보는 너의 두 눈이 좋아.
세 명 중 화가 날 때 누가 제일 무서워? 음.
화를 낸 적이 없는 것 같아.
화를 애초에 내진 않았지, 거의.
네, 잘 내지 않았는데,
어, 낸 적이 없지.
낸 적은 없어요.
음. 무서울 것 같은 거는
한빈이?
아니야, 나도 안 무서워.
아니 저는 정현이 형?
응? 내가 왜?
왜냐면
어.
뭔가 한빈이 형은 화내는 게 예상이 되는데 정현이 형은 뭔가 묵묵하게 조용히 화낼 것 같은 느낌?
어. 아. 아.
네, 그냥 뭔가 사람이 묵묵하게 되면 더 무서운 거 있잖아요.
음. 그치.
조용해지면은 약간 그런 느낌이 들어가지고 어?
아.
그럴 것 같아.
근데 정현이랑 싸우면은 바로 풀려요. 이정현이랑 싸우면 바로 그냥
싸웠냐, 우리가?
아니 만약에 싸우면 뭔가 조금 싸운다.
아, 싸우면?
그럼 바로 얘기하더라고.
어. 근데 그렇긴 해. 우리는 뭔가 서로 있으면 바로바로 얘기하고.
예. 얘기하더라고.
음,
음.
그랬죠. 누나 사랑해 해줘.
누나 사랑해?
누나 사랑해.
나 사랑해.
누나 사랑해?
둘 중 한 군데 살아야 된다면 바퀴벌레 나오는 숙소 vs 귀신 나오는 숙소. 저는 귀신 나오는 숙소.
저도 귀신 나온 숙소.
전 귀신 보고 싶어요. <laughs> 귀신 보면 잘 된다 하잖아요.
근데 저 귀신 안 무서워해서 귀신 나오는 숙소.
나도 귀신 별로 안 무서워.
음.
재밌을 것 같아.
바퀴벌레는
아, 징그러워 너무.
그것도 그건데 이제 한 마리가 나오면은 집에 엄청 많이 사는 거잖아요.
요즘 제일 자주 듣는 노래요? 저는 그거요.
자주 듣는 노래?
요즘에 그 제이팝에 좀 빠져가지고 음, 음.
아, 진짜?
그, 그 유리? 유리라는 분의 그, 그 베텔기우스인가? 그 노래 진짜 엄청 좋아요.
음.
자주 듣는 노래?
뭐요?
왜 왜?
아, 나 렉 걸렸다. 잠시만요. 나갔다 올게. 혹시 기억력 가장 강한 친구가 누구예요?
기억력.
난 기억력은 진짜 안 좋아 나는.
저도.
뭐 안무 외우는 건 제가 제일 빨라요.
아, 맞아.
맞아 맞아.
안무는 진짜 빨라요.
안무 진짜 빠르지 한빈이.
응.
이정 할 수 있는 악기 있어?
할 수 있는 악기요? 리코더.
어, 오카리나.
<laughs> 리코더.
플루트, 플루트, 플루트 배웠어, 플루트. 음,
검은 머리요? 어, 제 머리는 일단은 아직은 바꿀 생각은 따로 없는 것 같고 나중에 음.
가타카나는 못 읽는데. <laughs> 가타카나까지는 아직.
좋아하는 간식. 간식. 좋아하는 간식 뭐 있나요?
저 모찌 리도우요.
에?
뭐요?
<laughs>
에?
뭐라고요?
모찌 리도우.
모찌 리, 리도우?
약간 떡 같은 거 있어. 약간 일식인데 그거
어.
어, 네모난 건가요?
요즘에 근데 아니 약간 동그래. 떡 같은 거 있어.
아,
어.
그래서 저 요즘에 탕후루 진짜 많이 먹어요.
너가 한번 사줬잖아.
어, 맞아.
아, 그 왕가
탕후루.
진짜 맛있었어.
탕후루가 진짜
어.
어, 맞아.
맛있습니다.
진짜 맛있었어 거기.
진짜 맛있습니다. 그 코팅이 굉장히 얇아가지고 거기가 물면 그냥 으스러져요.
음. 음.
진짜 맛있어 거기.
진짜 맛있어요.
음. 간식 픽 뭐가 있을까? 그냥 저는 요즘 카페 음료 자주 마시는 것 같아요. 배스킨 라빈스. 각자 배스킨 라빈스 베스트 있나요?
저는 이상한 나라의 솜사탕.
어, 진짜?
음, 달콤한 거 좋아해.
완전 진짜 솜사탕 맛이던데.
음,
형은요?
나 베리베리 스트로베리.
어,
이름이 그거야?
음. 왜?
<laughs> 아, 랩하는 줄 알았어.
<laughs> 랩처럼 하긴 했다.
저는 근데 여러 개예요. 저도 민트 초코도 좋아하고 그 엄마는 외계인도 좋아하고 쿠앤
음.
엄마는 왜
쿠앤크
아 하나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쿠앤크 맛있어.
쿠앤크도 좋아하고.
아니야 이런 거 할 때는 하나만 고르는 거야.
하나만 해.
어.
하나만? 너는 어떻게 골라?
최애를 하나 골라야지.
난 파인트 사서 여러 개 다 나눠 먹는단 말이야.
아니 아니 하나 진짜 네가 제일 좋아하는 거. 나도 다 좋아해. 근데 하나만 얘기해봐. 삼, 이, 일.
나는 요즘에 구슬 아이스크림이 좋더라고. <laughs> 난 진짜 구슬 아이스크림이 딱
저는 민트 초코로 하겠습니다.
민초? 민초 맛있지.
네, 민초. 아니야, 바꿀래. 초코나무 숲으로 하겠습니다.
음, 초코나무 숲.
왜?
근데 그것도 민초 느낌 아니야?
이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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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 바꿔요.
그거는 말, 말차, 말차, 말차.
아, 진짜?
근데 이정현 와 이정현 그린 티가 아니라고 이러시는데. 어. <laughs> 제가 초록색 좋아하긴 하는데 초록색이라고 다 좋아하진 않아가지고 그 제일 그러니까 좋아하긴 하는데 제일 좋아하는 거는 이제 또 다르죠.
음, 맞아.
음,
초록 음식이 뭐였지? 오이고추?
그치 그런 것도 있고 오이도 있고
좋아해?
다 좋아해 나는.
뭐였지? 초록 음식?
초록 음식?
또 뭐 있냐? 피망.
그 약간
피망.
너네 피망 먹어?
음식이라기.
어, 나 먹어.
네.
피망 달던데?
너네 그럼 오이는?
네, 다 먹어요.
생으로 먹어. 오이도 먹어.
네.
어, 너넨 음.
당근도 맛있어.
저 다 좋아해요. 쓴 거 말고는 다 좋아해요.
나도
향에 그렇게 민감하진 않아.
브로콜리.
브로콜리도 좋아해요.
브로콜리 너무 좋아.
네. 초장 찍어 먹으면 맛있잖아.
맞아 맞아. 와 아이니
시금치? 시금치도 좋아해요. 바질? 바질?
대나무?
대나무도 먹을 수가 있어?
대나무 대나무 먹어?
아, 그, 그 뭐지? 그, 나 옛날에 먹었는데 뭔가 대나무처럼 생겨가지고 씹으면은, 아, 사탕수수.
아, 사탕수수 먹어봤어?
어, 어, 사탕수수 진짜 맛있어.
나, 나 먹어보고 싶어.
응, 씹, 씹, 씹어서 먹었는데 그 진짜 맛있어.
어.
고수, 바질. 바질은 안 먹어본 것 같고 고수는 괜찮은 것 같아.
정현아, 바지 입고 있어? 이래. <laughs> 바지요? 저희 다 입고 있는데요.
바지요?
바지 입고 있는데요.
바지 바지요? 입고 있는데요? 네.
바지 입고 있어요. 설탕수수.
설탕수수 아닐, 아닐 텐데?
사탕수수.
사탕수수.
사탕수수 맞아요.
어, 맞아. 사탕수수 맞아.
사탕수수 맞아요. 형제 있어? 동생 두 명 있습니다.
사탕수수 이것만은 손민수 불가. <laughs> 근데 먹어보고 싶다 진짜.
죽순? 죽순이 뭐지?
죽순.
저는 마라, 마라탕에 꼭 넣어 먹는 거는 청경채, 그
아, 아
아, 맞아.
다음에 백,
청경채 인정.
알배추.
백목이버섯, 그 다음에 소세지, 이 세 개 무조건 넣어야 돼요.
어, 저도.
그 옥수수면까지 이렇게
음.
어, 맞아.
아,
이렇게 네 개,
옥수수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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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네 개 먹어요.
소시지는 가끔? 음.
음.
치즈떡.
아, 나 치즈도 안 먹어.
중국 당면.
중당 먹어.
그 분모자.
분모자, 와, 나 하나 안 먹어.
아, 죽순이 아기 대나무라고.
아, 진짜?
음.
음.
요 요렇게 뾰족하게 생긴 거 있어요.
앞자랄. 푸주? 어, 저 두부 관련된 거 진짜 많이 먹어요.
셔츠가 셔츠가
마라탕. 어, 어, 예. 그렇죠.
야, 좀 빈정상해.
아니야, 아니야.
아까부터 <laughs> 내가 뭐 말하려고 하면 자꾸 너네끼리 자꾸 뭐 진짜 나 속상해 진짜.
미안해. 미안해. 야, 미안해, 형. 형. 내가 미안해. 내가 미안해.
어.
어, 사랑하는 거 알지?
아, 말해, 말해.
알지 알지.
아, 이러고 있자.
그, 아, 좀 너무 이렇게 또 들어주면은 그렇잖아.
아, 형. 잘 들어줘요.
아니야, 사실 별거 아니었어.
근데 정현이는 깔아주면 못 하더라고요. 그냥 신경 안 쓰고 있어야 돼.
사실 별거 아니었어.
어, 오케이, 오케이.
음.
마라탕 몇 단계 먹어요? 제가 어- 최근에 정현이 형이랑 마라탕을 먹으러 갔거든요. 거기에서 맵기가 맵기 삼 단계, 마라향 삼 단계로 했어요, 저.
아, 삼 단계 아니, 진짜 절대 안 돼.
맵더라고.
나 이 단계. 올해 고삼인데 누나 수능 잘 보라고 해주세요. 너한테 하는 말 같아.
예?
고삼인데 누나 수능 잘 보라고 해주세요.
아, 누나 수능 화이팅 하세요.
수능 화이팅!
수능이 언제죠? 곧인, 곧인가요?
아, 곧 아니야. 좀 남았어.
좀 남았나요?
응. 와, 매운 거 잘 먹는구나. 저는 잘 못 먹어요. 진짜 못 먹어.
저 매운 거 잘 먹는다기보단 좋아해요.
나 저 좋아해요.
네.
어, 오케이.
문정현 몇 살? 이거 그거 아닌가?
어.
정현이 다섯 살 이거 아닌가?
십일월 십육일이에요, 수능이?
음.
아, 다섯 달 정도 남았구나.
칸코크 료쿠 모르겠어.
한코크?
<laughs> 지나갔어. <laughs>
공차픽. 저는 무조건 타로 밀크티 먹어요.
음.
나는 그거 브라운 슈가 밀크티.
그게 뭐야? 아, 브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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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 약간 흑설탕. 어, 어. 맛있어.
전 망고 요구르트에 화이트 펄 추가.
망고 요구르트? 한 번도 안 먹어봤어.
네, 그거 있어요.
그럼 저희 질문 다섯 개만 받고 이만 사라져
음.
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내가 사라져 볼게.
얍! <laughs> 얍!
<laughs> 내가 다시 나타나 볼게.
얍! <laughs> 자, 다섯 개. 지금부터 다섯 개 해볼게요.
진짜 영양가 있는 질문 해주세요.
네.
<laughs> 진짜 영양가 있고 말을 많이 하게 만드는 질문?
네. 저희가 오랫동안 있을 수 있도록. <laughs>
뭐 있을까, 뭐 있을까?
가지마. 죄송해요.
아, 맞다. 그거 하면 그냥 그 십오만 공약 그냥 정할까요, <laughs> 여러분? <laughs> 저희가 항상 이래. 우리는 항상 우리, 아, 우리 어제도 그랬어.
맞아.
우리가 어제 밥을 먹기로 했는데 <laughs>
맞아.
어제가 역대급이었지, 진짜.
와, 진짜.
어제는 저희가 딱 보컬실에서 셋이 모여가지고 밥을 먹자 그랬는데 뭐 먹을 거냐 했는데 일단은 이정현이 일단 나가자 이랬어요.
뭐 먹을 거냐. 네.
그래서 일단 나가면 해결이 된다 이랬는데 이제 그 우리가 너무 피곤하니까 제가 아니 나가면은 몸이 힘드니까 아무거나 먹자라는 마인드로 바뀌니까 당연히 정해지지. 어, 보컬실 안에서 정하고 나가자 이랬는데 마라탕을 먹자요. 근데 마라탕을 먹기에는 저희 완전 빈속이었어가지고 네, 그래서 아 나는 빈속에 마-, 마라탕은 안 된다 해가지고 제가 그냥 그 다른 곳으로 가자 했는데 다른 곳은 이정현이 싫다 그랬어요.
음, 제가 마라탕을 먹자 그랬어요.
그래가지고 또 그건 안 되고 그래서 아 이게 이렇게 아 뭐 먹냐 뭐 먹냐 해가지고 제가 자꾸 이정현한테 정현아 네가 정해 네가 정해 해가지고 또 정현이는 왜 내가 정하냐 왜 내가 정하냐 해가지고 가위바위보를 했어요 또. 근데 또 제가 진 거예요. <laughs> 그래가지고 또 그 김밥 나라 약간 그런 거기를 가려고 했는데 또 안, 또 싫다 그래서 또 아 막 또 도돌이표였어요. 그래서 아 뭐 먹을까 뭐 먹을까 하다가 결국에 마라탕을 먹으러 갔죠.
네.
그치.
결국에는, 결국에는 마라탕을 먹었어요.
결국에는
지금 여러분 진짜로 딱 이것만 정하고 딱 저희는 이만 갈게요. 그 십오만 공약만 딱 정하고 갑시다. 진짜로.
이거 오늘 안에 정할 수 있어?
진짜 오늘 안에 정합시다.
근데?
여러분 진짜로.
십오만 공약? 음.
댓글 많이 올라오는 걸로 저희가 해드릴게요. <laughs>
라방 끝나고 뭐 할 거야? 저희 아마 연습할 것 같아요. 연습하거나, 네.
그치.
밥을 먹거나.
공약 정합시다. 박한빈의 셀카 강좌 해줘라. 어, 애들이 그 둘이 라방할 때 <laughs> 제가 강의를 안 해준다고 이렇게 얘기를 했었는데 제가 썰 하나 풀어드릴게요.
음.
제가 그 뭐지?
썰 많아 이 형들.
어, 나 썰이 왜 이렇게 많아? 그 문정현이랑 이정현이 그 셀카를 이제 잘 찍으려고 요즘에 셀카를 많이 찍는데 제가 옆에서 셀카를 찍고 있으면 문정현이 와가지고 아, 이 각도에서 찍는 거구나 옆에서 딱 옆에서 보고 자기들끼리 찍고 그리고
<laughs> 맞아요. 그게 최근에 올라갔던 그 햇빛에서 찍었던 거고요.
맞아요. 예. 맞아요.
그랬어?
둘이 최근에 올린 사진들이 그 재밌는 썰이 저희가 같이 이동을 하다가 저는 이제 너무 피곤해서 이제 이게 좀 자고 있었는데 갑자기 <laughs> 갑자기
네. 막 차에서 막 이렇게.
아니 진짜 완전 오, 완전 진짜 조용한 상태였는데 진짜 둘이서 서로 막 계속 둘이서 아무 말 없이 그냥 이 소리만 들리니까 애들이 아 진짜 노력 열심히 한다.
<laughs> 맞아. <laughs>
아 얘들 진짜 셀카 잘 나오려고 진짜 노력 많이 하는구나 해가지고 좀 귀여웠던 좀 그런 썰이 한 번 있었어요. 그래서 얘들이 진짜 그 사진이 좀 잘 나오긴 했더라고요.
음.
이 최근에 올린 사진. 그래서 얘들이 아 셀카에 욕심이 많구나. <laughs> 그래서 음, 조만간 제가 어, 각 잡고 제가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진짜요? 잘 찍었어요 저희?
어,
음, 잘 찍었어.
아, 감사해요.
감사합니다.
그래서 공약이 뭐예요, 여러분? 여러분, <laughs> 여러분들도 지금
아니야, 아니야. 공약을 우리가
아니, 어, 우리가
아 우리가 정하자.
어,
정하자.
그래.
우리가 정하자.
정해서 그냥 깜짝으로 해야 될 것 같아.
그래, 그래.
어.
그럼 나 마무, 마지막으로 질문 딱 세 개 정도만 빠르게 받고.
포토타임, 포토타임 할까요?
포토타임, 포토타임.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질문 하나로 치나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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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뭐야 이건?
뭐, 뭐야? 아, 강아지야?
머리 긁는 거야? 아, 강아지?
끝. 제일 처음 셋이 연습한 곡?
그게 보스예요.
맞아요.
맞아, 보스.
네, 그게 보스입니다.
마지막 질문.
보스, 보스 멋있었는데.
음.
보스 진짜 와, 어, 진짜 열심히 했어.
잘했어, 그때 마무리는. 어, 마무리 진짜 잘했어.
체리피스 해주세요. 체리피스가 뭐지? 이거 갸루피스 아니야? 아, 체리피스 이거다.
아, 그래? 나 몰라.
어, 모르는구나 너네.
나 무슨 피스면 다 이건 줄 알았어.
유행 모르는구나.
뭐가 이렇게 많아?
이거야.
뭐야, 뭐 어떻게 하는 거야?
하나,
여기 잔머리처럼.
이거야?
아니? 이거 이건데 잔머리처럼 이렇게.
<laughs> 이거야? 잔머리처럼.
하나, 둘, 셋.
진짜 마지막.
진짜 마지막. 다들 편지 읽나요? 네, 진짜 편지는
진짜
편지는
하나도
편지
진짜 한 개도 빠짐없이 진짜 열심히 읽고 있어요.
빠짐없이 읽고 있습니다. 읽고 있습니다. 아, 이건 루피피스래. 아, 죄송해요.
뭐야?
나 괜히 아는 척했네.
<laughs> 그럼 뭐야?
체리피스 뭐예요, 여러분?
그 체리피스는 뭐지?
체리피스 뭐예요, 여러분? 알려줘요.
반대라는데? V를 뒤집어야 된대.
V를 뒤, 이거예요?
이건가?
이건 에이오 하는 거 아닌가?
V를 뒤집어야 된다고?
V를 이, 이거라고요?
뒤, 이거예요?
아, 이렇게?
이거야? 아, 이거야?
아, 이거다. 아, 이거다. 이거다.
이게, 이게 왜, 아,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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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체리 모양이네. 체리 모양이다. 체리 모양이다. 체리 모양이다. 하나, 둘, 셋. 아, 이렇게.
오케이.
자, 여러분, 오늘 진짜 한 시간 반, 한 시간 반 했다.
음.
와.
와! 어. <laughs> 와, 여러분, 진짜 오랜만에 또 소통해서 너무 좋았고, 죄송해요.
미치겠다 진짜.
괄괄이야, 괄괄이.
저 오늘, 저 오늘 왜 그러지?
<laughs> 괄괄이.
저 오늘 왜 그러지?
텐션 좋으셔.
음, 여러분, 진짜 또 라방 켜가지고 이렇게 오랜만에 왔는데 너무 감사하고, 이렇게 또 사천, 거의 오천 명 팬분들이 보러 오셨는데 재밌었나요?
음. 텐션이 오늘 남다르시네요. 오랜만에 라이브 방송하셔서 그런가.
음, 나 좀 한숨 쉬었잖아.
그런가 보다.
나 한숨.
야, 근데 하고 싶은 얘기가 많았던 것 같아.
어.
<laughs> 아니, 그때, 아, 이거까지 풀게.
응.
이거 그 뭐지? 둘이 라방 했을 때도 제가 너무 그 땀을 진짜 샤워하듯이 흘렸어가지고 제가 애들한테 아, 나 오늘 컨디션이 너무 안 좋다 얘들아.
어. 맞아, 맞아.
<laughs> 난 갈게 이러고 갔거든요. <laughs> 너무 힘들었었어요 그때. 사랑해 얘들아. 저희도 사랑해요.
그러면은
라방 자주 해주세요. 네, 자주 해드릴게요. 감사합니다. 그럼 저희 이만 가보도록 할게요.
이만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갈게요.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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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봐요.
또 봐요.